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한 사람의 그 삶이 언제나 일정하다 그러면, 특히 무엇보다도 이 믿음이 언제나 어, 어떤 정점에 이르러서 그것이 일정하다 그러면 그거보다 더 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굴곡이 있잖아요. 어, 늘 인간의 그 연약함과 죄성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이게 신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좋을 때가 있지만 나쁠 때도 있고, 겸손할 때도 있지만 교만할 때도 있고, 언제나 굴곡이 있는 거예요. 힘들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다가도 좋아지면 자기 만족에 빠지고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늘 우리는 그렇게 흔들리는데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세요. 항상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향한 선이에요. 선을 향하여 우리를 붙들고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연약함조차도 하나님께서 선한 방향으로 나가도록 늘 인도해 주시는 거죠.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또 사랑한다면 그보다 아름답고 귀한 것은 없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어요. 흔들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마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뛰어드는 마음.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어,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어떤 놈은 야단을 치면은 냅다 도망가는 놈이 있고, 어떤 놈은 야단을 치면은 막 한번 붙어보자는 식으로 이를 악물고 예, 막 그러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이렇게 막 품에 막 뛰어드는 그런 아이가 있어요. 매를 착 들면 확 뛰어드는, 탁 껴안고 얼마나 아픈지 알아? 그 아, 아빠 아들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막 이러면서 막 뛰어드는. 그러면 이렇게 막 때리려고 그러다가도 못 때리는 거죠. 그러면서 안아주고, 또 그러지 마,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안 그럴게 그러고서는 뭐 또 하잖아요. 그런데도 뛰어드는 놈이 도망가는 놈보다 대드는 놈보다 이쁜 거잖아요. 잘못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믿고 그 품에 내가 뛰어드는 거죠. 다윗이 그런 사람인 거예요. 오늘 보면은 아, 사탄이 일어나 다윗을 충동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어, 사무엘서는 이 부분을 또 이렇게 표현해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셨다. 근데 가만히 보면 다윗은 멀쩡한데 사탄이 흔들고 하나님이 흔드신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탄이 충동하여서 다윗이 범죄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심판하시려고 다윗을 충동하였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다윗은 아무 잘못이 없는 거죠. 굳이 회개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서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왜 진노하셨을까? 우리가 역대서를 읽으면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살피셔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찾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에게 충동의 빌미를 지금 다윗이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는가? 이 부분은 우리 생각에는 별 얘기 아닌 것 같아 보이지요. 우리 국민이, 우리 군사력이 어느 정도 될까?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전 국민 전수, 우리 뭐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조사하잖아요. 조사해라. 조사해서 군사력이 얼마인가 한번 파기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다윗이 한 걸까요? 그게 왜 죄가 되겠습니까? 우리의 심령과 폐부를 살펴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윗이 잘못한 것은 교만이라는 거예요. 과시하고 싶은 마음, 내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 내 나라가 얼마나 강대한지, 내 치적이 얼마나 큰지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계수를 시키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따져보잖아요. 군사력을 따져보는 거예요. 비슷한 얘기가 다니엘서에 나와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 교만에 빠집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이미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자기가 지은 그 왕궁 옥상에 올라가서 바벨론을 쫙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주어가 누구예요? 나예요. 내가 내 능력과 내 권세로 나의 도성을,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항상 인간은 나를 과시하고 싶어해요. 내가 얼마나 큰 목회를 했는지, 내가 얼마나 일을 했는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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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고, 내가, 내가, 이게 인간의 마음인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너 고생하게 될 거다. 그래서 칠 년 반 동안 마치 짐승같이 들에서 풀을 뜯어먹고 그러고 살아요.
누가복음에도 나오죠. 어리석은 부자 얘기가 나와요. 풍년이 들었어요. 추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창고를 나를 위하여 창고를 짓고 나의 곡식을 저장하여 나를 위하여 나, 나, 나. 그 밤에 하나님이 찾아오시죠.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네가 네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얘기하신 건 네 영혼을 내가 취할 것이니, 그 영이 누구 거야 주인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네가 자랑한 그 모든 것은 네 것이 될 것이냐? 우리가 나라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윗이 부강한 나라를 만든 것 다윗이 뛰어나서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어제까지 읽은 말씀이 뭐예요? 다윗이 믿음으로 하나님에 서고 리브의 용사들이 함께 세워간 나라인 거예요. 다윗의 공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의 그 믿음의 행동을 기뻐 받아주셨고, 다윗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찾아가셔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저 시골 베들레헴 종구석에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도 인정하지 않던 그 아이를 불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단 말이에요. 모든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혼자 했나요? 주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다윗을 함께 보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모두가 이룬 거예요. 다윗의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자기 공로를 세우기 위해서 인구나 계수하고 군사력이 얼마인가를 과시하려고, 과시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도 아니에요. 느부갓네살도 다윗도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이들도 결코 생각하지 이러하여 잊지 말아야 할 것 한 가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긍휼로 사는 거예요. 다윗이 교만에 빠졌잖아요. 그것을 진노하시는 거예요. 그 교만의 자리에 사탄이 침투해 들어 빌미를 제공한 거죠. 얘기했겠죠. 그 마음을 품고 있으니 사탄이, 야, 한번 봐봐. 네가 얼마나, 네가 이룬 업적이 얼마나 대단한가, 얼마나 대단한가. 사탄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뛰어, 데리고 올라가서 뛰어내려, 뛰어내려봐. 너 하나도 안 다치는 거 여기서 뛰어내리는데 짠 하고 내려오고 사람만 기절해서 달려올걸. 너 그럼 얼마나 대단할 거야. 한번 이렇게 해봐. 요즘 영웅시대야. 이런 얘기들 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넘어간 거예요. 요압이 말리잖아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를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요압은 아는 거예요. 교만 안 들어요. 한번 교만에 빠진 사람은요, 안 듣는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다윗, 하나님은 다윗 안에 이 마음을 보셨고 사탄은 그 죄된 마음에 침투하여 들어가 해병하고 내버려 두시는 거죠. 죄라는 거 그런 거예요. 요압이 계수를 다 하고 나니까 대단하죠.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뺀 나머지 이스라엘의 군사, 칼을 뺄 수 있는, 전투를 할 수 있는 일, 나, 남자가 백십만 명, 유다만 따져서 사십칠만, 백오십칠만, 베냐민 지파하고 레위 지파 거기서 빼버렸어요. 그런데도 약 백육십만 정도의 강력한 군사력이 있는 거예요. 이 군사력에다가 이 경제력이면요, 그 지역 전체를 제패할 수 있는 그런 군사력이에요. 알렉산더 대왕이 그 인도까지의 그 엄청난 나라를 점령할 때 군사가 오만이었어요. 기병 오만. 페르시아와 전투를 벌일 때 오만 대 백만 명이 전투를 해요. 근데 알렉산더가 오만 명으로 백만 명을 이기는 거예요. 기병. 백만 명이 딱 서 있으면 아무도 침투하지 못해요. 근데 기병을 빼서 옆으로 돌리는 거죠. 뒤로 침투해 들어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백만 명이 딱 붙어 있으면은 알렉산더를 이길 수 있는데 결국은 분리될 수밖에 없고, 그 분리된 그 중간 지점을 알렉산더가 침투해 들어가서 백만 명을 몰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거예요. 오만 명인데, 강력한 군사 오만 명이면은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백육십만 명이면요, 지구 전체를 점령할 수 있는 그런 군사력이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신 거예요. 확인하지 않아도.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면 하나님이 나를 강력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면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세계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지난 주일날 기도원 말씀드리면서 내가 세상 앞에서 떠는 게 아니에요. 세상이 내 앞에서 떠는 거예요. 떠는 거예요. 왜? 나는 온 천지의 창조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런 거예요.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얼마나 귀한 자인지. 내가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내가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별거 없기 때문에 내가 보잘것없는 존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질병이 찾아와서 어려움이 있다고 내가 보잘것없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도 아니고, 나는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존귀한 존재이고 귀한 존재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고 작은 자라 할지라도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순간에 나는 세상을 두렵게 떨게 하는 그런 사람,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이게 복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근데 요압은 거기다가 백 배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실 때마다 우리는 늘 경계하는 거예요. 나를 과시하고 싶어하는 마음, 주어가 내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루어주셨습니다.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입으로만이 아니라 진짜로. 입으로만 하는 것을 위선이라고 그래요. 진짜로. 내가 한 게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 계수하고 나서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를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퍼뜩 하는 거죠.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었던 거야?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주신 복을 왜 내가 내가 이뤘다고 이렇게 과시하려고 들었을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다스리기 위해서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문하시죠. 선택해. 삼 년 기근? 온 나라가 대적에 쫓겨서 망해서 도망 다닐래? 아니면 전염병 할래? 다윗이 선택을 하죠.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긍휼이 크시니. 이게 하나님 매를 척 들었을 때 그 품에 뛰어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의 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고 그 인자와 자비가 영원하신 분이잖아요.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다윗은 그걸 아는 거예요. 잘못은 잘못, 그러나 믿음은 믿음. 하나님 품에 뛰어드는 거예요. 여호와는 긍휼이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겠습니다. 하나님께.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도 똑같은 고백을 해요. 내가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 저는 늘 범죄하는 악한 존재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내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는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 앞에 뛰어드는 거예요. 그 품에 뛰어드는 거예요. 그 긍휼에 뛰어드는 거예요. 혼나는 거 혼나야죠. 값은 치러야 되죠. 값도 치르지 않겠다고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그거는 비겁한 거예요. 잘못을 인정하고 몇 대 맞을래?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 인정하고 값을 치르겠다는 그런 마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거죠. 우리 흔들릴 수 있어요. 내가 잘못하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치러요. 다윗이 그 교만한 것 때문에 칠만 명이 죽어요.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거면서 다윗이 이제 내일 묵상할 말씀에 하나님, 죄는 내가 지었는데 왜 백성들이 애꿎게 고생해야 합니까? 하나님, 차라리 나를 쳐주십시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책임지고자 하는 마음. 그에 앞서 깨달아야 될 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로 무장되어 있는 나. 무엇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뭘 자랑할 수 있습니까? 바울 사도는 고백하잖아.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이게 되지 않으면 입으로가, 지식으로가 아니라 진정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깨닫지 않는 이상은 우리는 늘 교만에 빠지고, 나는 저 인간보다 낫다 아니겠습니까? 나를 괴롭히는 저 인간만 없어도. 근데 하나님 물어보시는, 그럼 그 인간에 비추는 너는 어떤 인간이냐?
우리는 무엇도 과신할 수 없는 연약하고 죄악된 그런 존재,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 뭘 과시하고 뭘 원망하고 뭘 불평하고, 오직 나는 죄인인 것뿐인 거지. 이게 안 되잖아. 나는 자꾸 의인인 것 같고 저놈들은 다 나쁜 놈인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자꾸 들잖아요. 안 드시는 분들은 특별히 사랑받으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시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나를 이기지 못하고 내 교만에서 늘 휘둘리는 그런 사람, 그럼 하나님의 긍휼의 품에 뛰어드는 거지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누구도 정죄하거나 비판할 줄 할 수 없는 내가 가장 큰 죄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긍휼의 품에, 품에 뛰어들어서 작은 하나님의 바람소리에도 내 스스로에게 민감하는 영적 민감성을 소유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돌아보게 하옵소서. 제가 얼마나 저의 죄성에 민감한지, 얼마나 스스로 자감에 빠져서 함부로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있는지, 얼마나 죄의 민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얼마나 믿음의 사람들의 충고에 마음을 열고 있는지 늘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전심으로 주님의 긍휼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의 복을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